선조들의 희생을 묵상하면서 지금의 신앙생활 되돌아보고 하느님의 놀라운 우릴 향한 사랑 기억하고 실천하는 순례 되기를.
귀로 즐기고 마음으로 느끼고 라디오로 함께 떠나는 성지순례 가는날. 네, 성지순례 마음은 있지만 쉽게 나서기 힘드셨나요? 또 궁금하긴 했지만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또 어떤 곳들이 있는지 막막하기만 하셨을 텐데요. 그렇다면 매주 금요일 이 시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가톨릭 해외 성지와 국내 성지를 번갈아 가면서 소개해드리고 함께 떠나볼 텐데요. 오늘은 국내 성지로 떠나봅니다. 국내 성지 안내를 맡아주실 분 나와주세요.
네, 평화를 빕니다. 평신도의 눈높이에서 친근하고 소박하게 여러분과 국내 성지 이야기를 함께 나눌 비아동본당 조명순 글라라입니다.
네, 자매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이 가을 어떻게 보내고 있으셨는지.
네, 가을의 입구에서 <laughs> 가을을 잘 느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가을의 입구에서 우리가 또 국내 성지순례 하게 돼서 더 은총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떠나볼까요?
네, 뚜벅이로 떠나는 성지순례 가는날. 오늘은 순교와 박해의 역사가 서린 순례길을 따라 걷는 충남 당진의 버그내 순례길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그내 순례길 이름도 참 정겹고 예쁘고 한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네, 버그내라는 이름은 합덕의 옛 지명인데요. 그 삽교천의 옛 지명인 범근 내포에서 유래해서 버그내가 되었다고 합니다. 내포는 초기 천주교와 굉장히 인연이 깊은 곳인데요. 그 내륙 깊숙이까지 포구가 형성되었던 그 삽교천의 물줄기를 중심으로 해서 신앙이 퍼져나갔기 때문입니다. 내포는 그 성 김대건 신부님의 집안이 신앙을 꽃피웠던 곳이기도 하면서요. 그 내포 사도라 불린 이존창 루도비코가 태어나고 또 활동하셨던 곳이고 또 서양 선교사들의 입국로이기도 했고 또 활동 무대였답니다.
네, 한국 천주교의 초창기부터 이용됐던 순교자들의 길이었고요. 또 신앙 선조들이 걸었던 순례길인 버그내 순례길 전체 코스를 살펴보고 오늘 순례 여정 떠나보겠습니다.
네, 버그내 순례길은 솔뫼성지와 합덕성당을 거쳐서요. 원시장 원시보 형제의 탄생지 우물터와 그 무명 순교자모 묘 그리고 신리성지를 잇는 순례 코스로 총 연장 13km의 그 비순환 형태의 순례 여정인데요.
네.
방송에서는 세 번에 나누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순환 형태라면은 어떤 형태인가요?
다시 돌아오지 않는 형태, 그러니까 솔뫼성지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신리성지에서 끝나는 별로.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이 버그내 순례길은 그 표지판인 안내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버그내 순례길에 그 자음이 새겨진 물고기 모양의 표지판만 보고 잘 따라가면 길을 잃지 않고 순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성지도 성지지만 자연과 어우러진 도보 순례길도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럼요. 신앙 선조들의 숨결 느끼면서 아름다운 자연도 상상해 보면서 버그내 순례길 순례 여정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솔뫼성지로 가볼게요.
네, 버그내 순례길은 김대건 신부님의 탄생지인 그 솔뫼성지에서 출발을 합니다. 충남 당진군 우강면 송산리, 충청도 내포 한가운데에 자리하고 있는 솔뫼는 소나무가 매를 이루고 있다고 해서 솔뫼라는 이름이 붙여진 곳인데요. 솔뫼 성지에는 실제로 울창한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이 작은 마을에 복음이 전래된 것은 김대건 신부의 증조 할아버지인 김진후가 면천군수로 있을 때부터인데요. 그는 김대건 신부의 할머니의 삼촌으로 그 내포의 사도라 불리는 이존창 루도비코 곤자가로부터 복음을 전해 듣고는 곧 벼슬을 버리고 신앙생활에 전념을 했는데요.
벼슬까지 버리고요.
네, 이때부터 이곳 솔뫼는 천주교 교우촌이 되었고요.
네.
또 김대건 신부님의 가문은 4대에 걸쳐 순교자 집안이 되었답니다.
한 사람이 신앙을 지키는 것도 힘든데 증조 할아버지부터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까지 이 4대에 걸쳐서 신앙을 증거한 그 순교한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들이었는지 함께 이야기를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일대는 말씀드린 것처럼 김대건 신부의 증조 할아버지인 복자 김진우 비호인데요. 솔뫼 천주교의 씨앗이 되었던 김진우 비호는 1791년 1년에 전라도에서 제사 문제로 시작된 진산 사건으로 인해서 옥에 갇히게 되었고, 그리고 1801년 신유박해 때 귀향까지 다녀온 후에도 또 1805년에 또다시 붙잡혀서 해미 감옥으로 끌려갔다가 1814년 12월 10년간의 옥살이 끝에 75세를 일기로 옥중에서 목숨을 거두고 말았답니다.
네.
그리고 2대는 김대건 신부의 작은 할아버지인 복자 김종한 안드레아인데요.
네.
김진우의 셋째 아들인 이 김종한은 아버지의 체포와 귀양살이 그리고 10년간의 긴 옥중 생활로 가세도 기울고 또 그곳에서 신앙을 지키고 살기가 어려워지자 아버지가 옥중에 있을 때 경상도 안동 땅으로 피난을 갔다가 그곳에서 붙잡혀서 1816년 대구 감영에서 순교를 하게 되었답니다.
아, 대구에서 순교하셨군요.
네. 그리고 3대는 김대건 신부의 아버지인 김재준 이냐시오인데요. 김진우의 둘째 아들로 그 김대건 신부의 할아버지가 되는 김택현은 신앙을 지키겠다는 굳은 의지 하나로 1827년 아들 김재준과 또 손자 김대건 등을 데리고 김대건 신부님이 7살까지 자랐던 솔뫼를 떠나서 경기도 용인 땅 그 골배마실이라는 산골로 삶의 터전을 옮겼답니다.
네, 네.
그 후 김재준 이냐시오는 그 회장에 임명되어서 정교 활동에 힘쓰면서 한편으로는 아들인 김대건을 사제의 길로 인도하였는데요. 그런데 그도 1839년 기해박해 때 체포되어서 그해 9월 26일 서소문 밖 형장에서 참수형으로 순교하였답니다.
네, 김대건 신부님 이 있기까지 그 대를 걸친 이런 순교가 있었네요.
네.
네, 그리고 4대째가 한국 가톨릭 신자라며 이름을 누구나 아는 한국교회의 첫 번째 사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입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 4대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1821년 8월 21일에 김재준 이냐시오와 고 우르슬라 사이에서 둘째 아들로 태어난 김대건 신부는 제복이라는 아명으로 솔뫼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다 골베마실에서 신학생으로 선발되어서 마카오로 유학을 갔습니다. 그리고 1845년 8월 17일 상해에서 사제서품을 받고 그해 10월에 귀국을 하였는데요.
네.
귀국 후 첫 사목지를 용인의 그 운이마을로 정하고 용인 일대의 사목을 시작하였답니다.
은희 마을이요.
네, 은희성지 맞습니다.
저희 은희 성지도 떠난 적이 있었죠.
네네, 거기가 첫 사목지였습니다.
예. 네.
그런데 그도 역시 사제품을 받은 지 1년 만인 1846년 9월 16일 새남터에서 군문효수형으로 장렬한 순교를 하게 되었답니다.
네, 4대에 걸쳐서 순교를 하기 마다하지 않은 이 김대건 신부 일가의 시복시성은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네, 이렇게 김대건 신부님의 일가는 1814년 증조부인 김진우로부터 시작해서 1846년 김대건 신부에 이르기까지 32년 동안 4대가 순교의 월계관을 쓰게 되었는데요. 김대건 신부와 아버지 김재준 이냐시오는 1984년 5월 6일 성인품에 오르셨고요. 그 후 30년 뒤인 2014년 8월 16일 증조 할아버지 김진우 비호와 작은 할아버지 김종환 안드레아도 복자품에 오르게 되셔서 4대가 모두 복자와 성인품을 받았답니다.
그랬군요. 네, 그리고 이곳은 아무래도 한국의 대표적인 성지입니다. 솔뫼성지, 이 성지 조성의 역사도 만만치가 않았다고 들었어요.
아, 네, 그렇더라고요.
예.
찾아보니까 그 성 김대건 신부의 순교 60주년인 1906년에 당시 합덕성당의 주임 신부였던 크램프 신부가 솔뫼의 성역화를 위해서 인근의 토지를 매입하였고요.
네.
1945년 백문필 신부가 복자비를 세우고 생가터를 매입하였답니다. 그 후 1976년부터 성지 개발이 본격화되어서 그 이듬해인 이듬해에 김대건 신부 동상과 기념탑을 건립했고요. 1983년에는 솔뫼의 피정의 집도 건립을 했답니다.
네.
그리고 2004년에 김대건 신부의 생가가 복원이 되었고요.
네.
2006년에는 기념관 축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거의 100여 년에 걸친 건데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2009년부터 다시 한번 또 대대적인 정비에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성지를 그 집회와 순례 그리고 기념 공간으로 나누게 되었는데요.
2011년에는 노후화로 철거한 그 피정의 집 자리에 야외 공연장이자 문화공간인 솔뫼 아레나를 건립하게 되었답니다.
네, 지난 2014년에 프란치스코 교종께서 방한했을 때 이곳을 방문하기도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2014년 그 한국을 방문하신 교황님께서는 8월 15일 이 솔뫼 성지에서 아시아 청년대회에 참석한 청년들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것을 기념해서 2015년에 프란치스코 교황님 동상 이점과 함께 그 방문하신 발자국을 기념한 조큰 조형물과 토피어리가 설치되었고요. 또 교황 방문 3주년을 기념한 2017년 8월에는 매듭을 푸시는 성모 마리아 경당을 신축해서 축복식을 가졌는데요. 이 성지 곳곳에 가면 이곳을 방문하신 교황님의 흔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솔뫼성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앙 선조들의 숨결도 가까이 느낄 수 있고 또 프란치스코 교종님의 흔적도 느낄 수 있는 이곳 솔뫼성지는 지금도 계속 변화 중이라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솔뫼성지는 지금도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었는데요.
네.
2021년 내년이죠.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 사업으로 이 솔뫼성지 안에 천주교 복합 예술 공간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마침 유네스코가 선정한 2021년 세계의 인물로 김대건 신부님이 선정되면서 더 큰 의미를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어쩜 그렇네요.
네.
자매님도 여러 번 이곳 다녀오셨을 것 같은데 언제 최근 다녀오셨어요?
네, 몇 번 다녀왔습니다. 지난 8월에 다녀왔습니다.
지난 8월이면 바로 지난달이요.
네. 네네, 맞습니다.
와, 어떠셨어요, 그때?
지난번에 갔을 때하고 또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매번 변화하고 있는 솔뫼성지 여러 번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솔뫼성지 곳곳을 함께 살펴볼게요.
네, 성지 입구에 설치된 교황님과 성 김대건 신부가 그 남녀 어린이와 손을 잡고 있는 토피어리를 보면서 성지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성지 안으로 들어가서 사무실을 지나면 오른쪽으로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 경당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엔 김대건 신부 기념관이 있고요.
네, 기념관은 왼쪽이 성당, 오른쪽이 기념관인데요. 그 입구 앞쪽에 프란치스코 교황 방한의 역사적인 행보를 기념해서 만들었다는 교황님의 조큰 조형물이 있고요. 또 안쪽에는 그 소녀에게 꽃다발을 받고 있는 교황님의 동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념관의 외관은 그 김대건 신부님과 밀사들이 그 조선 입국을 위해서 탔던 라파엘호를 현대적 의미로 재해석해서 건축하였다고 합니다.
아, 거기도 의미를 담고 있는 거군요.
네. 그리고 또 모두가 그 순교로 하느님을 증거했다는 의미에서 외관을 붉은 색깔이 나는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네.
또 기념관과 성당을 가르는 가운데 큰 길은 그 김대건 신부님의 드넓은 세계를 향한 기개를 표현했다고 해서 이 곳곳에 이런 의미들을 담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기념성당 내부는 그 500명 정도가 한꺼번에 미사를 드릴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이 되었는데요. 그 양편의 스테인드 글라스는 그 김대건 신부가 조선 땅에 상륙했던 강경, 황산포의 해도를 표현한 것이라고 하고요.
네.
또 성당 맞은편에 있는 기념관에는 김대건 신부님의 생애와 그리고 한국교회의 박해 상황들, 그리고 김대건 신부님의 편지와 기해박해 보고서 등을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를 자세하게 짚어주시니까 다음에 솔뫼성지 갔을 때 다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네. 네, 빼놓지 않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자, 이제 이동해서 솔뫼 아레나 살펴볼게요.
네, 네. 성 김대건 신부 기념관과 마주하여 조성된 이 솔뫼 아레나는요, 고대 로마 그 원형 경기장과 그 바티칸 광장을 떠올리게 했는데요. 이 아레나라는 말은 모래 또는 그 모래사장을 의미한다고 하고요.
네.
현재적 의미로는 그 원형 경기장이나 그 원형 공연장을 뜻한다고도 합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과 동료 멜사들이 그 새남터 모래사장에서 순교하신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아레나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바티칸처럼 빙 둘러서 12사도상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요.
아, 12사도상도 세워져 있군요.
네. <laughs> 네. 그 카톨릭 교회가 12사도로부터 이어져 왔다는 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마지막 회유문의 정신을 본받아서 이 시대에 우리가 바로 사도가 되어야 함을 전하고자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솔뫼 아레나에서는요, 음악회와 연극, 그 야외 미사들을 이렇게 봉헌할 수 있는데요. 좌석수로는 1200명이 앉을 수 있는 장소지만 대형 행사 때에는 3000명까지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정말 뭐 바티칸 광장이 떠오르는 로마 원형 경기장이 떠오르는 곳입니다.
네. 네, 좀 특별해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네.
네.
이번엔 김대건 신부의 생가로 향해 볼 텐데요. 솔뫼 아레나에서 생가로 가는 도중에 솔뫼 성모상도 만나볼 수가 있다고요.
네, 네. 이 아레나와 이렇게 생가 사이에는 한복을 입고 아기 예수를 안고 계시는 그 솔뫼 성모상이 정말 정겹게 느껴졌는데요. 이 성모상을 지나면 그 소나무 숲속에 건립된 성 김대건 신부 동상과 기념탑이 있습니다. 그 김대건 신부 동상은 한국 전통 의상인 갓과 이렇게 도포를 갖추고 계신데요.
네.
또 영도도 두르고 계시는 모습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뒤로는 보호자인 성모를 의미하는 흰 기념탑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드디어 김대건 신부의 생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잘 살펴봐야겠죠.
네, 솔뫼 성지하면 그 복원된 김대건 신부님의 생가를 빼놓을 수가 없이 모두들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생가는 전통 한옥 구조로 당시 내포 지역에 그 사대부가 살던 집의 구조를 규모와 구조를 따라서 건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가 앞에는 이곳을 방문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방문을 기념해서 앉아서 기도하고 계시는 교황님의 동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참 기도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이곳 솔뫼에서는 두 개 십자가의 길을 만나볼 수가 있다고요.
네, 솔뫼에는 예수님의 손을 주제로 모자이크한 십자가의 길이 있고요. 또 브론즈로 인체 크기로 설치한 환조 형태의 십자가의 길, 이 두 가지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숲속을 걸으면서 편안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문득 상상을 해보게 되네요. 숲속을 걸으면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기도하는, 네, 솔뫼성지.
네. 네, 네, 소나무가 이렇게 우거진 숲속에, 네.
그러니까요. 지금이라도 훌쩍 떠나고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서로 다른 느낌을 주는 두 개의 십자가의 길 걸으면서 순례객들이 묵상하기도 참 좋은 곳인데요. 이제 솔뫼성지를 나와서 합덕제를 향해서 떠나볼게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버그내 순례길을 뚜벅이로 떠나볼 텐데요.
네.
솔뫼에서 나와서 합덕시장을 지나서 약 버그내 순례길 그 안내 표지판을 따라서 약 1시간가량을 걸으면 그 합덕성당이 바로 눈앞에 보이는 곳에 합덕제가 있습니다. 합덕제는 제5대 조선교구장 W 주교와 함께 이 내포지방에서 선교활동을 펼쳤던 성 오메트로 신부가 순교를 위해 걸어간 길로 천국을 향한 마지막 순례길로 불린답니다. 특히 여름엔 그 연꽃이 만발해서 연지라고도 불리는 곳인데요. 제가 최근에 갔던 때가 바로, 바로 여름이어가지고요.
네.
너무나 정말 아름다운 연꽃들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여름에 가면 정말 연꽃까지 해서 얼마나 더 아름다울지.
네. 네, 연꽃밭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네. 꼭 이때도 가봐야겠네요.
네.
오늘은 충남 당진 버그내 순례길 첫 시간이었습니다. 솔뫼성지와 합덕제를 함께 순례했고 저희 다음 주에도 이어서 버그내 순례길 가는 거죠?
네. 예, 세 번에 걸쳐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그 합덕제 바로 앞에 있는 합덕성당에서부터 시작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순례길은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는 주일이 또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소개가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맞춰서 소개를 해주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더 의미 있게 묵상해본 시간이었습니다. 비아동 분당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매님.
네.